동해역 적혀있지, 원아. 우리 이제 서울 갑니다. 허니, 우리 어디 가요?
어, 기차역이요.
기차역이요. 헌아, 기차 있지?
빠르마, 빠르마, 비행기.
안녕하세요 해야지.
팔 분인데 일곱 시 십 분이 되면
예,
엄청 빨릴걸?
Welcome aboard the K T X bound for Seoul. 站的高速列车，我们将竭诚为您服务，祝您一路平安。
바다예요. 음, 바다야.
내리고 내리고 내리고. 저기요. <laughs> 얼굴 안 보인다니까? 이렇게 하면 얼굴 보이지롱. 얼굴. 허나, 이 층 버스 어때? 이 층 버스 어때?
훤아, 아까 버스가 좋아? 이 버스가 좋아? 이 버스가 좋지. 이 버스는 되게 시원하다, 그지?
팔도지방에서 올라오는 소식을 중앙관서에 보고하였으며 날씨가 맑은 날이면 이 전망대에서 북한의 개성 송악산과 인천 앞바다까지.
책, 책에서 봤던 거.
임금님도 있었던
어. 너 책에서 봤던 거 저거 기억나? 저 돌.
언니가 그래서 경복궁 가고 싶다고 했.
돌. 어.
저 돌 이름 뭐였어, 하나?
품계석.
홍배도.
어, 저기, 여기, 여기에서 동물들이 여기서 막 사진 찍고 그랬잖아. 책에서. 우리. 나는 왕이다.
하나, 훈이 왕처럼. 그렇지. 왕자, 왕자.
로봇! 로봇 변신!
아, 로봇 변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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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야. 준호 삼촌을 찾으러 가봅시다. 준호 삼촌 어디 있나? 저기 앞에 있네. 저기 앞에 있네, 헌아. 가서 빨리, 아, 하, 삼촌 하면서 안아줘. 아직 못 봤어? <laughs> 잘 있었어? 어, 삼촌 안 보고 싶었나?
보고 싶어.
보고 싶었어? 뽀뽀해줘, 그러면.
어.
오.
아니, 왜? 뭐야?
안녕. 훠니 자는 중. 우와.
돈이 좋네. 열차 말고 이거 이게 낫네. 열차 만 이삼천 원이면. 약간 수학여행 온 것 같아, 준호.
응.
좋네.
훤이가 이걸 깨 있어야 되는데.
한 방에 푸는데. 좋다. 아니 여기 앉아볼래? 신나지? 준호 삼촌 보고 빠이빠이 해줘. 빠이빠이. 잠시만 기다려봐. 어.
내가 앉아볼래.
앉아봐. 이제 앉아봐. 하나 근데 대신에 딱 잡고 있어야 돼. 그럼 떨어지면 큰일 나.
훤아 진짜 아빠 아빠랑 저기 이걸 꼭 잡고 있어.
엄마는 앞에 있어. 어.
안녕.
안녕. 엄마 안녕해.
엄마한테 손 흔들어줘.
엄마는 날아가니까 꼭 잡고 있어.
어이구.
손 흔들어줘 엄마.
손 들어줘. 안녕.
안녕.
와. 재밌어요. 해봐, 해봐.
엄마, 니 진짜 최고.
최고! 재밌어요. 헌에 깼어요, 이제.
안녕.
<laughs>
우리 아기 알파카네.
음, 그래. 그지?
<laughs> 엄마 웃기게 있다.
엄마 웃기게 있어? 아니, 옆에 있는 사람 누구야, 근데?
어.
허니 바로 옆에 있는 사람 누구야?
준호단.
<laughs> 여기 유모차 대여하는 그런 게 있네.
은가비? 카페 은가비?
가자.
훠니 재밌었어.
아, 맞네.
호랑이 고!
맞네.
우리 호랑이 먼저 보러 가자. 이리 와.
그 다음에 앵무새.
표범이랑 호랑이 보러 가자.
사자.
아니, 아들아, 이렇게.
반대야, 반대.
어디야?
근데 고릴라도
우리가 지금 여기야, 원아.
어, 우리 지금 여기 있어서 이제
아, 낙타도 뱀도 있어, 뱀. 여우도 있고 공자도
치킨도 있고 뻥튀기.
고마워해야지.
음, 많이 먹어.
호랑이 뭐야 저기?
호랑이 안 자고 있다.
어, 그러게 일어나 있네. 크다 크다.
뼈줘.
우와, 왔다.
나
오, 진짜. 야, 우리 지금 먹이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곰이 엄청 커? 곰이 야채를 왜 이렇게 곰이 엄청 커?
그니까. 곰은 근데 원래 잡식이잖아.
맞네. 야, 이빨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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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우와, 우와, 우와.
야, 얘네 얘 안다.
알아.
어, 아네.
내가 좋아하는 아빠다.
음, 여기 맞지?
여기 유리.
유리라서 괜찮아.
여긴 유리가 있어서 우리 괜찮아.
근데 여기 진짜 커.
그래.
우와.
오! 여기 있다. 바다악어야. 진짜 커.
우와. 우와. 어머.
잃어버렸어, 하나. 삼촌이랑 엄마랑 아빠 없어 이제. 모르는 아저씨랑 성야차. 아가야, 엄마 잃어버렸어?
네.
잊어버렸어요, 엄마? 엄마 어디 갔어요?
음,
학교에 갔어? 널 놔두고? 그럼 아저씨랑 갈까? 아저씨랑 아저씨 집에 갈까?
아저씨가 가서 맛있는 거 해준대. 갈래?
아저씨가 아빠랑 친구야. 아저씨랑 같이 갈까?
치아요.
싫어요? 그럼 엄마 번호가 뭐예요?
음, 공일구 오팔칠오. 그 다음에
어, 다시.
그렇구나. 너 이름은 뭔데?
인주와.
나이는?
네 살.
너 어디서 왔어?
어, 동물원.
동 <laughs>
<laughs>
집에서.
집에서.
집에, 너희 집 어딘데?
집 어딘데?
어, 그, 그, 그,
너희 집 어디야?
납작한, 그, 이, 이십 층까지.
어.
근데, 그걸,
동해에서 왔어요. 이렇게 해야 돼. 동해.
강원도 동해시.
동해와서요, 그걸, 타요가 많고,
그런 건 안 중요해. 강원도 동해시예요. 이렇게 말해야 돼.
강원도 동해시예요.
어.
그 다음에,
어.
장난감 엄청 많아.
장난감이 많아.
어, 그다음에 타이어도 엄청 많고.
그럼 너 혹시 엄마 이름은 뭐니?
최해주예요.
아빠는?
임재요.
엄마 아빠 전화번호 뭐야?
아, 그래?
그냥, 그냥 레고는 많아요.
아니면 엄마 차 번호 얘기해봐. 엄마 차 번호 얘기해봐.
음, 삼칠점 삼칠 삼 구육일오
아빠 차는?
이, 이, 일사삼구.
그렇지. 그렇게 꼭 말해야 돼.
대단하다. 어떻게 차 번호까지 외워 이제?
알바 좀 엄청 크잖아.
왜 발톱 바람에.
아니, 피부엉냥 왜 다 안 자지?
어, 여기 두 마리 있다. 우와. 그러게. 좀 우리 내가 봤을 때 우리가 너무 시끄럽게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지금 아침인데. 우리 집에 있던 레고네, 레고. 안녕. 우리 집에 있는 레고네, 레고.
다양하게 듣기 위해 적혀 있는 건데요. 소리를 듣기 위해 지금 막 귀가 팔락팔락거리죠. 내가 소리가 들릴 때마다.
는 잠수를 몇 분 하더라, 하나? 최대 이십 분까지 할 수 있지, 잠수를. 우와.
올라왔으면 좋겠다. 하마 물 마시네, 오나. 어떻게 마셔? 맞아. 올라간다, 이제. 올라갈라 한다. 와, 한다. 소리 대봐, 하마처럼.
안녕해. 다음에.
재미있었어? 또 올 거야, 훠니? 행동을 좀 돌아봐봐.
놀이터 좀 갈 거야. 놀이터.